아, 지금 여기 베란다에 나와가지고 이러고 식멍, 식멍, 육멍 하고 있는데요. 아, 저 진짜 창문 열어놓은 대로 달이 너무 깨끗한 것이 환하게 저 떠올라가고 저랑 마주보고 있거든요. 지금 달이. <laughs> 달이 너무 이쁘고 깨끗해요. 님들도 저 달 똑같은 달 저거 한 개밖에 없죠? 아, 달 보고 계시나? 달 보입니까? 아, 수전증이 생겼네. <laughs> 오십견 때문에요. 근데다가 요 추운 베란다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몇십 분 앉아 있었더니 오들오들 추운데 저 달을 찍어야겠다 <laughs> 생각해갖고, 아유, 이거 화면이 카메라가 다 담지를 못하네. 너무 너무 깨끗하고 맑은데, 아, 진짜 아까 낮에는 흐려, 흐리고 구름이 시커먼 구름 있고 막 이랬는데 해구경 못했는데, 어, 지금 달이 너무 맑은 거예요. 저, 저 지금 달이 진짜 저 달 속에 눈, 코, 입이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달을 너무 <laughs> 좋아하는데 <laughs> 달순이. <laughs> 아, 너무 이쁩니다. 아유, 너무 이뻐요. 지금 아, 추워. 오들오들 추워요. <laughs> 이놈 오십견 때문에. 아, 지금 아직 오십견이 한 삼십 퍼센트 <laughs> 그 정도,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거든요. 그러면서 이 수전증이 가끔 있습니다. 아우, 미치겠네. 어, 달은 안 뜹니다. 안 추워요. <laughs> 그건 저만, 저만 이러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들어가야지. 아, 추워. <laughs> 어, 달, 달 소식이었습니다.